제목 나도 따라 갈래요. 저자 최리랑. 언덕을 넘어 솔길 따라 내려가다 보면 어느새 뉘엿뉘엿 석양이 저문다. 나도 저 석양 따라 갈래요. 석양이 가는 길 끝에 혹시 내 주님 계시지 않을까? 밤하늘에 생각이 잠기어 눈물 훔치다 보면 어느새 별똥별이 쏜살같이 떨어진다. 나도 저 별똥별 따라 갈래요. 별똥별 가는 길 끝에 혹시 내 주님 계시지 않을까? 가로수 길가에 마음 훌훌 털다 보면 어느새 바람이 내 귓볼을 스치고 도망간다. 나도 저 바람 따라 갈래요. 바람 가는 길 끝에 혹시 내 주님 계시지 않을까? 먹구름 뒤덮은 이른 아침 하늘 아래 멍하니 있다 보면 어느새 빗물이 메마른 땅을 향해 쏜살같이 내리꽂는다. 나도 저 빗물 따라 갈래요. 빗물 가는 길 끝에 혹시 내 주님 계시지 않을까? 이리저리 주님 찾다 방황하다가 어느새 주님 만났네. 우리 주님 바로 내 마음속에 계셨네. 주님 나를 붙드소서. 이제 방황하지 않도록. 아멘.